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과학기술의 도시이자 충청지방의 중심, 대전광역시. 오늘 교당과 사람들이 찾은 곳은 원불교 대전 충남교구청의 기능을 함께 수행하고 있는 대전교당입니다. 열반 기념제를 올리고 있는 두 분. 바로 대종사님의 사상을 받들어 대전 지역의 교화를 펼치고 있는 견타원 오명도 주임 교무님과 문익지 교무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교당 발령 받은 지 5년차 주임교무 견타원 오명도 교무입니다. 예, 저는 18년간 기관생활 하다가 대전교당에 사실은 주임교무로 처음으로 교화 일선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교화에 대한 그 마인드가 많지 않고 처음으로 오기 때문에 좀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정을 나누는 그 교감이 서로 주고받으니까 몇 배로 그게 행복감을 가져다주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교화에 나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이 열반 기념제는 신삼 이정신 교도님과 선타원 송선영 교도님의 가족들은 그동안 집에서 제사를 모셔오다가 오늘부터 대종사님의 예법에 따라 원불교 의식으로 특별하신 원력과
정성을 다해 드려지는 열반 기념제. 세월이 지나도 추모하는 생각은 간절하지만 오늘처럼 열반 기념제를 올려 완전한 해탈 천도를 기원해 봅니다. 도심 속 한가로운 오후. 교당 안 뜨개질을 하며 분주한 손길이 있습니다.
예. 잘 눈이 안 보여요.
몇 개인가 구멍 잘 보시고 여덟 구멍으로. <laughs>
눈이 잘 안 보여서 잘 안 떠져요.
아, 반짝반짝하니 그냥 막 이쁘네요.
이게 눈이 잘 안 보여서 못 뜨겠어.
예. 아, 이걸로 예, 청소하면 마음도 맑아질 것 같아요.
털이 많아가지고.
깨끗해지니까. 그쵸?
네.
설거지는 그만이야.
수세미인데요.
네.
그릇 닦는 수세미인데 이게 친환경에도 좋대요. 이 수세미가.
음.
그래서 이제 이걸 떠서 팔으려고.
얼마예요?
1,000원씩 팔라고요.
음.
근데 이걸 더 이쁘게 만들면 2,000원씩은 받을 수 있는데 이쁘지를 않아서.
매주 수요일마다 교당 앞에 열리는 은혜 중고장터. 중고장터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대전교당 여성회 교도님들이 아침 일찍부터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환경 손님
교도님들이 직접 만든 친환경 수세미를 비롯해 기증받은 중고 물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전교당 은혜 중고장터의 모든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용되는데요. 환경도 살리고 나눔도 실천할 수 있어 주변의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중고에.
그렇죠. 예, 이거를 다 이제 판매해서 좋은 일에 쓰고 있거든요. 독거노인 돕기. 이제 이거는
은혜 중고장터는 대전교당의 지역사회 교화 활동 중 하나인데요. 마치 내 물건을 사듯이 세심하고 친절하게 손님을 대하는 교도님들이 바로 은혜 중고장터 성공의 1등 공신입니다.
36 안 맞으셔?
맞으시면 싸게 드릴게요, 그냥.
38이야 맞지.
입어보시고, 아니 이게 확실히 몰라 사이즈는.
38로 해야 돼요?
입어보시고 맞으면 싸게 드릴게요. 들어가 입어보세요. 자, 보셔서 옷이 안 맞으면 당연히 못 파는 거죠.
음.
아무리 헌옷이라도 일단 몸에 맞아야 되고 또 어울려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해서 권해드려야지 막 강요를 하면은 손님이 또 나중에 안 오셔요.
네, 그래도 좀 허탈하진 않으세요?
아이, 그런 건 없어요. 우리 파는 것도 물론 목적이지만 이제 이렇게 원불교랑 인연을 맺기 위해서 자꾸 소개시켜드리고 이제 그런 걸 목적으로 하니까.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면서 이래가지고 손님 좀 없는 편이에요.
잘 팔릴 때는 상당히 많이 팔리거든요. 그럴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콧노래를 부르면서 갑니다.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항상 보람 있는 일이죠. 봉사를 하는 것은 즐겁습니다.
봉사를 하는 것이 즐거운 대전교당 사람들. 대전교당은 58년의 역사를 간직하며 많은 재가 출가 교도님들의 희생과 노력이 있었는데요. 충청 지역의 원불교 교화기지 마련을 위해 설립된 대전교당. 원기 44년 대전시 대흥동에 전세로 일반 주택을 빌려 봉불식을 거행하고 제원교당 정자선 교무님의 출장 법회로 교화를 시작했습니다. 원기 45년 조만식 순교무님이 상주하면서 교화에 불을 지폈고 원기 46년에는 정자선 초대 교무님이 부임하면서 대전교당의 교화 활동은 점차 활기를 띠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옛날에는 나무로 돼 있더라고요. 삐드닥 삐드닥 올라가는 데서 2층에 이제 법당이고 세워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래층은 이제 조만식 선생님하고 신영순 그 간사하고 그렇게 살으시고, 조만식 선생님도 많이 거기서 추운 데서 욕보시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쌀개를 조직을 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도수가 조금 늘어서 쌀개를 조직하고 이제 조금씩 이제 모이고, 그래가지고 또 집 한 채를 저 선화동으로 또 사서 옮겼어요. 이 마련할 적에 너무나 그냥 없으니까 불을 못 대고 살으셨어. 그리고 저 자선복을 막 보면 이렇게 둘르고 앉아 계시지, 이렇게 펴놓고 살지를 못했어요. 그렇게 하고 사시다가 이제 이대가 신재근 균타우님께서 오셔가지고, 균타우님은 시래기 죽을 쏘먹고 당신이 혼자 다 집수리하고, 교도들 오면은 버선발로 그냥 막 뛰어나가서 춥다고 학생들 오면은 자기 버선 벗겨서 신겨주고, 그 교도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그냥 참 애쓰게 살으셨어요. 그렇게 살으시다가 이제 또 그분이 9년 살고 떠나시고 다음에 성타우님이 오셔가지고, 성타우님이 오셔서는 아주 그분은 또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포용하는 그런 저기가 많더라고요. 법문을 잘 하시니까 그 법문 받들고 이제 교도수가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어가지고 이제 그때도 이제 뭐 많이 저기 건축금을 이제 조직해서 걷어가지고 저쪽에다 법당을 세웠지요.
대전교당은 담당 교무님과 교도님들이 합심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는데요. 교화를 시작한 지 20년 만인 원기 64년에는 대전시 선화동에 새로운 법당을 신축했습니다. 그리고 원기 87년 한 번 더 새로운 교당을 지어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됐는데요.
이제 대전교당은 명실공히 대전 충남 교화의 구심점으로서 그 역할을 훌륭히 해내고 있습니다.
소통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교무님 생각을 또 교도들한테 또 잘 전달해 드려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또 교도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또 교수님한테 전달을 해서 대종사님이 꿈꾸셨던 그 우리가 바라는 그 파란 고해가 아닌 낙원 생활, 어떻게 해갈 것인가. 그건 어느 한 사람만의 노력으로, 아니면 교무님만의 노력으로, 아니면 교도들만의 노력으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는 교무님이나 아니면 또 그걸 잘 받들어서 배우고 전달하는 우리 교도들이나 같이 좀 한마음이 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도들이 화합하고 또 그러면서 공부도 하고 사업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가 이제 2단 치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장이라든가 중앙들하고 또 교무님들하고 같이 뭐랄까 소통하는 이런 모임들을 통해서 계속 그래서 이제 서로가 이제 원하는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면서 또 그래서 저희 대전교당이 현재보다는 그래도 또 앞으로 몇 배 이상 교도들이 좀 더 크게 법회도 참석하고 활성화되는 그런 하나의 뭐랄까 어떤 좀 기반이 좀 마련이 되고 좀 그런 것들이 돼서 계속 발전해가는 교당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퇴근 후 여유로운 저녁 시간을 뒤로하고 마음 공부를 위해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인을 따지고 해결책을 따져. 응? 이 지당한 말씀으로 결론을 내는 거야. 그러니까 위로가 이제 answer, 답을 주려고 하는 거야.
바로 소태산 마음학교의 프로그램 중 하나인 소태산 마음공부 시간인데요.
답을 주려고 하는 거야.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이게 깨달음이잖아.
소태산 마음학교는 자신의 마음을 알아가고 마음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지금 죽은 게 아니라 그냥 듣고 있었는데 깨달은 거야, 보고. 그러면
그리고 이제 오늘 하는 모임은 그냥 이제 교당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이름 자체가 소태산 마음학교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 이름으로 하는 이제 경전교실인데, 이거는 이제 원불교라는 문턱을 좀 낮추는 의미로 우리 교도님들도 대상이긴 하지만 원불교 교도가 아닌 일반인들, 불특정 다수 이런 분들한테 저희들이 앱이나 웹으로 홍보를 하고 이렇게 하고 하는데, 그분들한테 소태산 대종사님의 마음 공부 또 사상 이런 거를 그냥 쉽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프로그램이고, 수요일 날은 대전교당에서 늘 제가 이렇게 저녁 7시 정도 되면 1시간 정도 이렇게 모이시는 분들하고 대종사님 마음 공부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모임이었어요.
소태산 마음학교는 대종사님의 마음 공부를 통해 참가자가 마음의 힘과 지혜, 실천력 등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태산 마음공부 프로그램은 대종경을 공부하며 일주일 동안의 감사거리를 찾고 함께 묻고 답하며 감정을 교류하는 시간입니다.
친구 처처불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 부처님에게 위로하는 법을 내가 배운다고 생각하고.
네.
뭔가 부정적이거나 내가 안 된다는 생각을 갖거나 그럴 일이 전혀 아닌 거구나.
네.
이렇게 태어났는데 우리가 어떤 생활 속에서 어떤 교육 잘못된 습관 속에서.
네.
근데 그 생각이라는 단어가 그 글자 그대로 한다면 깨달음이 나타난다 그런 얘기.
대종사님의 사상을 전체로 그냥 마음 공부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둘로 표현하자면 제가 보기에는 은사상이에요. 우주 만물이 서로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관계로 이렇게 엮여져 있다고 하는 감사, 은혜, 그 은혜라는 관점이 하나 신앙이라는 축이고, 하나는 이제 마음 공부라고 하는 수행이라는 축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둘이 아닌 게, 마음이 맑고 비어 있어야 은혜를 더 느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은혜 쪽은 마음학교에서는 이제 감사일기 쓰고, 이제 하루에 아무튼 계속해서 꾸준히 감사일기를 쓰고 이런 쪽으로 많이 이제 캠페인을 하고요. 마음 공부는 생활 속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이라도 1분선을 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그 마음의 평화를 얻는 이제 이런 공부, 그리고 이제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자라고 하는 사막이 녹아있는 이제 그런 그 프로그램을 핵심적으로 해서 늘 생활 속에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쪽 프로그램을 좀 특화시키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의 소중함을 잊고 살지는 않았는지. 소태산 마음학교는 마음 공부를 통해 누구나 감사하며 사는 행복한 인생의 주인공이 되기를 염원합니다. 다음 날 대전교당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고요한 마음 각귀한 입적 있겠습니다.
원불교 대전 충남교구청의 기능을 함께 수행하고 있는 대전교당의 아침 공사는 교구청 사무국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하루도 내 마음에 깊이 공들이고 그일 그일에 깊이 공들이고 만나는 인연마다 깊이 공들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아침 공사 중에도 빼놓지 않는 것, 바로 마음 공부입니다.
그 사람이 우리 천주께서는 전지전능하시니 이가 곧 조물주라고 말하는지라. 후일에 대종사께서 그 교도의 보고를 들으시고 웃으시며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신앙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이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당당하게 보았다고 할 수 있고 알고 있다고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공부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늘 교리의 처처불상, 사사불공 그리고 그 마음 공부 핵심이라고 생각은 늘 하는데 정말로 새 시대 새 종교로서 혁신한 그 모습이 참 잘 담겨 있다.
오늘 이 법문을 읽으면서 아, 맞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제 업장을 제가 녹여가면서 제가 앞으로 삶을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살고 있는 거가 맞기 때문에.
그래서 저녁 그 공부 시간에
법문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대전교당 식구들의 이야기를 누구보다도 열심히 귀담아 듣는 이분.
위로에 대해서 반듯하게 자기 주변에 불공을 해야 또 내생에 그걸 받아서 지금의 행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바로 대전 충남교구 균산 최정풍 교구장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정풍 교무입니다. 대전 충남교구 교화를 책임지고 있고 또 대전교당에 또 교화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전 충남 지역에 온 지는 한 5년째인 것 같고요. 스승님들께서 대전 지역의 그 교화에 대해서 아주 강조를 많이 하셨는데 그 스승님들의 경륜을 잘 받들어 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능력이 모자라서 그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열심히 더 해서 이 대전 충남 지역 또 세종 지역까지 제가 책임지고 있는 우리 교무님들과 함께 책임지고 있는 우리 지역이 대종사님의 경륜 따라 광대무량한 낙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가 돼야 되는데 마음 공부를 깊이 하지 않으면 이제 위로하다 내가 지쳐버리고 이제 마음 공부 시키다가 내가 힘들고 <laughs> 뭐 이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아주 마음 밑바닥을 확 그냥 이렇게 해서 아주 밑까지는 못 갔다. 그러니까
아침 공사의 마지막은 감사일기 쓰기인데요.
근본적으로.
스스로 감사거리를 찾고 꼼꼼하게 기록하며 한 번 더 생각하는 것도 중요한 마음 공부의 하나입니다.
네, 이상으로 아침 공사 및 공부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한 인사를 합니다. <laughs>
아침마다 매일 똑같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 법문 봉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각자 돌아가면서 봉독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의견, 이제 느낀 감상 이런 것도 이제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그날 감사일기도 작성을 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모르겠어요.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교당에 가면 물론 교무님께서 설교해 주시지만 거기서 느끼지 못하는 그런 다른 그런 그 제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이 저는 진짜 참 좋아요. 너무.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 대전교당은 또다시 활기를 띠는데요. 반찬 나눔 활동을 하고 있는 봉공회 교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이기 때문입니다. 지글지글 전 부치는 소리와 경쾌한 칼질 소리가 마냥 듣기 좋은데요. 좋은 일을 한다는 생각에 교도님들의 하루는 힘들기보다 즐겁기만 합니다.
원봉공회 지원을 받아서 매달 한 번씩 독거노인이라든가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을 선정해서 20가구를 선정해서 반찬을 만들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그 행사하는 날이에요.
20여 가구의 일주일치 반찬을 한꺼번에 만드는 일이 사실 쉽지만은 않죠. 하지만 그동안 꾸준하게 반찬 나눔 활동을 해온 덕분에 교도님들은 어느새 요리 전문가가 다 되셨다네요.
처음에는 너무 못했어요. 칼질도 못하고 음식도 못하고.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laughs> 봉사활동을 하려면 요리 학원을 다녀야겠다. 그래가지고 요리 학원을 다녀서 조리사 자격증을 땄어요. <laughs> 그래서 한 20년 가까이 교구 봉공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저절로 된 것 같아요.
요리 실력도 실력이지만 반찬을 만드는 교도님들의 정성이 가득 담겨 더욱 맛있는 요리가 탄생하는 것 같은데요. 대전교당 교도님들은 하나같이 나눌 수 있어 더 행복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우, 좋아서 받아주는 그 손길이 너무 따뜻하고 분위기가 마음에 아우, 나도 뭔가 이렇게 사실 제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나눠주는 거죠. 나눔하고 도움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나눠준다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많은 내 돈을 많이 내진 않지만 그래서 내 힘이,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맨날 만들어 먹고 했던 그런 것도 이런 데 와서 나 아닌 내 식구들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조리를 하고 그 사람들 입맛에 맞게 신경도 써주고 한 그런 것도 내가 공공이 큰 게 아니라 그런 것도 봉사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메뉴 선정에서부터 재료 구입, 조리, 배달까지 대전교당 교도님들이 직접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드디어 내 식구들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정성을 가득 담아 만든 반찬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완성된 반찬을 각 가정으로 배달할 시간.
아니요, 지금 마트. 마트에다 맡겨놨잖아요. 네. 동사무소에서 20가족을 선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수급자 집으로 반찬을 배달 가는 거예요.
일일이 직접?
예, 직접. 그래서 지금은 할아버지, 원룸에 사시는 할아버지 집에 지금 가는 거예요.
이어서 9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부교무가 일부 배달하고 제가 이제 이쪽 주로 교당 주변을 이렇게 봉사를 해야 원불교를 더 확실히 알리고 주변 교화가 이제 혹시라도 되려고 하면은 그 주변을 가난한 분들한테 이렇게 자꾸 불공을 해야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직접 방문하니까 보람이 우리 교도님들 안 가는가 보다 가서 이렇게 직접 뵈니까 보람을 훨씬 느끼는 것 같아요.
사실은 하루 이틀 시간을 내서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교당에 나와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와서 직접 보니까 정말 이 일을 우리가 하기를 정말 잘했다 생각 들면서 정말 보람도 많이 느껴요.
여기요? 응, 여기 2층 맞아. 저번에 한 번 왔던지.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일이지만 매번 찾아갈 때마다 느끼는 보람은 점점 커지는데요. 이런 반찬 나눔 활동이 원불교 교화로 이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교도님들은 이 일에 더욱 열정을 쏟는답니다.
원불교에서 왔어요. 반찬 가지고 왔어요. 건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한참이신데 먹고 주시고요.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이고, 이렇게 고맙게 또 그런 걸 또 이렇게 갖다까지 주시고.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잘 먹을게요.
저번에 맛있게 드셨어요?
예. 아이고, 예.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네, 원불교에서 왔어요.
9월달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네.
예.
반찬을 받아들고는 연신 고맙다는 인사를 건네는 사람들의 모습에 대전교당 교도님들은 힘든 줄도 모르는데요. 나눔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교도님들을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대전교당이 선화동에 있기 때문에 이 주변부터 이렇게 교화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서 알아주는 것은 보훈 활동밖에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법회 보는 이걸로 끝나면 안 되거든요. 지역사회에 뭔가 해줄 수 있어야지만이 되는데 이 바쁜 시대에 다른 것이 너무 이렇게 할 것이 많지 않은데 옛날에는 여기가 부자 동네였는데 지금은 너무 열악한 동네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꾸준히 그분들을 위해서 보훈활동하면 이 지역에서 원불교를 굉장히 좋게 평가할 수 있는, 그것도 한 번, 두 번에 그쳐서 되는 일이 아니라 장기간 하면 이 원불교가 드러나는 그런 간접교화가 되겠다, 그런 느낌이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더라도 이 사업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사업으로 돼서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바람입니다.
하루하루 마음 공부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이웃의 어려움까지 살피는 대전교당 사람들. 진리를 믿고 깨달아 보훈하는 대전교당 교도님들이 만들어가는 낙원 세상을 기대합니다.